안녕하세요. 제임스투자그룹 제임스 대표입니다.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오늘은 해외선물 나스닥 왕초보 주린이 하루에 100만원 버는 방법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추세를 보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빨간 띠가 이렇게 내려가는 그림을 보여주게 되면 하락 추세로 보고 매도 대응을 해서 수익을 낼 수 있습니다. 검정선 위에서 음봉이 보이자마자 두 계약을 들어갑니다. 두 계약을 들어가고 나서 손절은 20포인트를 설정합니다. 손절매를 진입가격으로부터 20포인트요. 83, 93, 03 이렇게 설정을 해놓습니다. 그 다음에 손절매가 되지 않고 쭉 내려가게 되면은 수익을 낼 수밖에 없는 시스템 구조인데, 단타는 40포인트 80만원, 추세는 TFTS 기술을 사용해서 끌고 가서 수익 실현을 하면 됩니다. 40포인트면은 83에서 40을 뺀 43 정도가 되겠죠? 이렇게 해서 여기서 단타 수익을 플러스 80만원을 확보를 하고 나서 추세는 TFTS 기술을 사용해서 끌고 갑니다. TFTS 기술은 이렇게 단타를 청산하고 나서 이 파란 띠 위로 띄엄띄엄 매수 예약 주문을 하면서 따라가는 거예요. 따라가다 보면은 이렇게 톡 튀어 올라오는 지점을 만나게 되는데 여기서 청산하는 거죠. 그러면은 매도가 여기고 청산가가 여기가 되면은 780에서 680, 630 한 150포인트 되니까 추세 수익이 1계약당 약 300만원 정도가 돼요. 그렇게 되면은 요 포인트 하나만 가지고도 이렇게 400만원 정도 수익을 낼 수가 있게 되는 것이죠. 지금 보여드린 것처럼 실제 수익은 어느 정도 되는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이버에서 제임스 투자그룹을 검색하면은 홈페이지가 나옵니다. 딸깍 클릭하고 들어가면 오른쪽 상단에 네이버 로그인이라고 하는 버튼이 있습니다. 여기를 누르고 아이디하고 비밀번호를 입력하면 로그인이 됩니다. 상단에 VIP 수익 후기 수익률 자랑이라고 하는 메뉴가 있는데 여기를 클릭해서 눌러보면은 수익일지가 300개, 1만 개가 넘게 있습니다. 수익일지는 회원분들이 증권사 계좌를 그 HTS 있잖아요. 거기를 열어가지고 이렇게 누적 수익이라고 볼 수 있는 게 있어요. 그걸 열어가지고 기간, 수수료, 손익해서 2억 3천만 원 이렇게 수익을 낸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게 실계좌니까 이게 앞에 계좌번호도 살짝 보이게 올리신 거고요. 요즘에 모의 계좌다, 이상한 계좌다 해서 장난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런 게 아니라 실제로 수익을 낸 계좌를 올리고 있습니다. 눌러보면은 대부분 이렇게 증권사 계좌를 통째로 찍어가지고 1억 2천만 원을 벌었다 이렇게 해서 올려주고 계시고요.
또 아래 또 다른 화면 보면은 9천만 원 수익을 냈다 이렇게 해서 또 올려주고 계십니다. 그리고 뭐 6천만 원, 몇 천만 원 이렇게 버는 분들 많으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은 직접 눌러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최근에 한 3억 원 정도 수익을 낸 내역도 이렇게 올려놨습니다. 그러면 이제 한 1,000만 원 정도로 소액으로 하는 분들도 있을 텐데요. 1,000만 원으로 1억 원, 10배, 1000% 수익을 낸 내역도 보겠습니다. 마찬가지로 증권사 실제 계좌 내역인데 순손익이 1억 원이에요. 원금은 1,000만 원이었어요. 1,000만 원에서 1억을 벌면은 10배 수익이죠. 1000%. 이거를 수익 내는데 3달이 걸렸네요. 증권사 실계좌로 해도 이렇게 수익을 많이 낼 수 있어요. 처음에는 1,000만 원이니까 증거금이 작으니까 1계약 매수 매도 해가지고 이렇게 100만 원을 벌다가 수익금이 늘어나면서 2계약 매도 매수 해가지고 500만 원을 벌다가 이렇게 수익이 계속 늘어나니까 1억 원이 되었어요. 뒤로 올라가서 지금 위쪽에 보면은 이렇게 3천만 원, 4천만 원, 1억 원, 3억 원, 몇 천만 원, 몇억 원 버는 분들 많이 있으니까 다 보여드릴 수 없으니까 직접 눌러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한 달에 한 1억 원 넘게 수익을 내고 싶은 분들도 분명히 이 영상을 보는 분들 중엔 있을 거예요. 소액으로 하는 분들도 있지만 이제 뭐 1억, 10억 원 이렇게 좀 크게 하시는 분들도 있기 때문에 이제 1억 원 수익 내는 것도 보겠습니다. 한 달에 1억 원 수익이면은 10만 달러 수익인데요. 수익률로 따지면 이게 100%가 넘어요. 보면은 여기 1억 100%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 제가 보여드리고 싶은 내용은 바로 이거예요. 손실 날짜가 없이 거의 매일매일 수익을 냈다라는 거죠. 한 달 동안 매일매일 매매를 했는데 손실 날짜가 없다라는 것은 쉽지 않은 내용인데 어떻게 이런 수익이 되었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래로 내려가서 거래 내역을 볼게요. 거래 내역을 보면은 하루에 수익을 냈는지 손실을 냈는지 상세하게 볼 수가 있습니다. 12,700달러의 수익을 하루 만에 냈네요. 1월 초에. 그러면은 이게 1,300만 원이 됩니다. 만 달러가 되면은 1,000만 원 좀 넘죠. 자, 이렇게 하루에 1,000만 원 넘는 수익을 내게 되면 한 달에 당연히 1억 원 넘는 수익을 낼 수가 있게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 당연한데 손실 날짜 없이 하루에 이렇게 500만원, 1000만원, 1500만원 버는 방법은 무엇이냐? 그게 핵심적인 힌트가 여기에 있어요. 보면은 손절매는 150, 아주 작게 한다는 거죠. 150. 그리고 수익은 배수로 써볼게요. 손절이 150일 때 300이면은 2, 600이면은 4, 1000이면은 몇이지? 7, 1500이면은 10, 2000이면은 한 15 정도? 그럼 수익 낼 때 이렇게 2배수, 4배수, 10배수 수익을 내게 되면은 수익은 많이 쌓이게 되고 손절은 작게 하게 되니까 수익이 많이 될 수 있어요. 근데 기술력이 없다면 아마 손절만 잔뜩 찍힐 건데 보시면 파란색은 별로 없고 빨간색이 더 많아요. 수익 실현 횟수가 더 많고 수익 실현 금액도 크고 수익 횟수도 많고 그러면 돈을 많이 벌 수밖에 없다는 뜻이겠죠? 이런 식으로 손절은 짧게 수익은 크게 하면서 수익 횟수가 많게 되면은 돈을 많이 벌게 됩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이 기술을 사용하는 분들도 몇 천만 원, 몇억 원 버는 분들이 어마어마하게 많은 거 보실 수가 있으실 거예요. 이렇게 해서 직접 꾹꾹 눌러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나도 한 달에 3천만 원, 1억 원, 뭐 몇 억씩 버는 분들도 있는데 이렇게 벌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유튜브 제임스투자그룹 구독, 좋아요 버튼을 누른 다음에 제임스 대표 직통번호 010-2758-3576으로 간단 자기소개 문자 하시면은 이 시스템 프로그램을 설치하는 방법도 알려드리고 이 기술을 공부해서 지금 몇 천만 원, 몇억 원 벌고 있는 분들처럼 공부하는 방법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문자 하시면 전화통화로 뵙겠습니다.